오늘은 여러분께 반야심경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짧은 경이지만 그 안에는 인생의 모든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반야심경은 마음이 불안하고 세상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에게 다시 중심을 잡게 해주는 등불 같은 말씀입니다. 요즘은 마음이 편하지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밤이 되어도 잠이 오지 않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고 사소한 일에도 불안이 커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살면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은 날은 거의 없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마음이 편해질까? 부처님은 그 질문에 단 한 가지로 대답하셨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괴로움이 사라진다. 그 말씀의 핵심이 바로 반야심경입니다. 이 경은 부처님의 제자들이 고통의 이유를 물었을 때 부처님께서 전하신 지혜의 정수입니다. 누구나 겪는 슬픔과 근심 속에서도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은 먼 나라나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반야심경의 핵심을 따라가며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혜의 길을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마음의 문을 잠시 열고 조용히 호흡을 고르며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사람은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괴로움을 만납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가까운 사람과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는 몸이 아프거나 삶의 방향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괴로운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괴로운 것이다. 부처님은 모든 괴로움의 뿌리를 집착이라 하셨습니다. 무언가를 붙잡고 놓지 않으려는 마음. 이것이 내 것이다. 이 사람이 나의 전부다. 이 생각이 맞다. 이런 마음이 괴로움을 만듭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여름이 되면 시들고, 가을이 지나면 잎이 떨어지고, 겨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도 영원하기를 바라고, 몸도 젊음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픈 것입니다. 반야심경은 이 괴로움을 끊는 지혜를 알려줍니다. 모든 것은 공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이 사라진다는 뜻이 아니라 모든 것이 고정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 사실을 알면 우리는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세운 목표, 이 모든 것은 잠시 인연 따라 머무는 것입니다. 그 인연을 억지로 붙잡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면 괴로움은 조금씩 사라집니다. 반야심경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관세음보살이 깊은 지혜를 닦을 때 몸과 마음을 이루는 모든 것이 공함을 보았다. 그 순간 모든 괴로움을 벗어났다. 부처님은 우리가 괴로운 이유를 마음이 실체 없는 것을 붙잡기 때문이라 하셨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라는 존재, 사실은 끊임없이 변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변하는 마음을 고정된 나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상처받고 흔들립니다. 공이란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웃을 때 누군가도 기뻐하고, 내가 화를 내면 누군가도 괴로워합니다. 내가 한 생각이 세상을 움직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 반야심경의 핵심은 색은 공이고 공은 색이라는 말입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과 마음속 생각은 다르지 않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은 서로 영향을 주며 살아 움직입니다. 그러니 내 마음을 바꾸면 세상도 달라집니다. 이 깨달음이 바로 자유의 시작입니다. 공을 이해하면 우리는 더 이상 무언가를 쥐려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라갑니다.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됩니다. 부처님 곁에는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수행을 열심히 했지만 마음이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명상을 해도 잡념이 끊이지 않았고 기도를 해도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렇게 괴롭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손에 무엇을 쥐고 있느냐? 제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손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집착이 쥐어져 있다. 그것을 놓기 전에는 그대의 마음은 절대 편안해지지 않는다. 그날 밤 제자는 홀로 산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손을 천천히 펴며 중얼거렸습니다. 모든 것은 공이다. 이 말이 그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세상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변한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변한 것이었습니다. 누군가의 비난도 상처가 되지 않았고 세상의 변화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일 손을 펴며 속삭였습니다. 모든 것은 공이다. 그의 얼굴에는 언제나 고요한 미소가 머물렀습니다. 그가 찾던 평화는 세상 어딘가가 아니라 자신의 마음 속에 있었습니다. 반야심경의 지혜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삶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세상을 탓하고 스스로를 괴롭히는 이유는 모두 마음이 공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공을 안다는 것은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오늘의 괴로움도 내일은 달라질 수 있고 오늘의 기쁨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공을 이해하면 사람을 미워하기보다 이해하게 되고 상처를 붙잡기보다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오늘 하루는 자신을 조금 더 다정하게 바라보세요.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세요. 그것이 반야심경의 첫걸음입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집니다. 이 말처럼 우리의 평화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눈을 감고 조용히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나무아미타불, 숨을 내쉬며 관세음보살. 이 소리가 마음에 닿으면 걱정이 천천히 흩어집니다. 세상의 소음이 멀어지고 내 안의 평화가 깨어납니다. 이 순간 당신의 마음은 부처님의 마음입니다. 모든 괴로움이 멀어지고 남은 것은 고요와 따뜻함뿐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